여기 우리 세금 무려 사십사억이나 들여가지고 바다 위에 해상 낚시 공원을 만들어 놨는데 영업이 중단돼 가지고 아무 쓸모없는 시설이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빼미티비는 경남 거제시 해상 낚시 공원에 왔습니다. 유료 낚시터인데 지금은 영업을 안하고 있습니다. 차도 못 들어가게 이렇게 차단봉을 세워놨는데 여기서 또 한참 들어가야 낚시터가 나오는데 주차장도 상당히 낚시터하고 먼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해상 낚시공원은 거제시에서 우리 세금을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세금이 사십사억이나 투입이 된 그런 사업인데 지금은 휴장을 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안에 들어가시면은 가두리 낚시터가 있는데 칠백 평 정도 되는 규모가 꽤 크고 해상 콘도도 네 개나 이렇게 지어놨는데 지금 텅 비어 있네요. 한참을 걸어와서 이제 낚시공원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낚시터는 이천이십 년도에 개장을 해서 약 이 년 동안 영업을 해왔습니다. 그때는 장사가 잘 되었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문을 닫았는지 좀 이유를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정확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장기 휴업에 들어갔습니다. 낚시터를 만든 목적은 이 어촌계 어민들 소득을 올리고 그 다음에 키우는 양식 물고기 있지 않습니까? 그게 소비가 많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물고기를 여기 낚시터에 판매도 하고 그 다음에 관광객도 많이 유치할 그런 목적이었습니다. 낚시터 시설은 거제시에서 우리 세금을 들여서 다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그리고 짓고 나서는 마을 어촌계에서 이제 위탁 운영을 하도록 그렇게 맡겼는데 어촌계에서도 운영을 포기했습니다. 이십 년도 개장하고 전국에서 꽤 많은 또 낚시객들이 여기에 찾아왔답니다. 낚시터 입장료가 삼천 원, 그 다음에 낚시 체험비, 고기 잡는 거죠. 그게 이만 원. 그 돈 받아가지고는 도저히 수지타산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두리가 뭔지 아시죠? 바다, 바닥까지 그물을 딱 둘러쳐가지고 그 안에 물고기를 가둬놓고 물고기 양식을 하거나 이렇게 낚시를 하는 그런 방식인데, 여기에 들어간 물고기들은 인근 양식장에서 키운 것들입니다. 자연산은 아니고요. 활어 판매가 부진했는데 여기 낚시터에 양식 물고기를 또 판매를 하니까 어민들한테는 상당한 도움이 됐다고 하네요. 이 낚시터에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예, 여기 시설 보시다시피 해상 콘도가 있고 그 다음에 가두리 양식장 큰 게 두 개 있는데 편의시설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수산자원 보호구역입니다. 여기에 하수를 함부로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식당이나 매점 이런 거 허가를 낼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이런 낚시공원을 지어놨습니다. 물고기를 가두리에 넣어놨으니까 예, 진짜 낚시는 잘 되겠죠. 그럼 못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낚시객들이 와서 고기를 잡았으면은 여기 식당 같은 데서 이제 회를 뜨고 매운탕도 끓이고 예, 소주 한잔 마시면서 그렇게 이제 입맛도 즐겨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런 편의시설도 들어설 수 없는 이런 지역에다가 왜 이렇게 우리 세금을 쏟아 부어 가지고 이렇게 큰 낚시공원을 만들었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여기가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라는 걸 모르고 이렇게 사업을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어이가 없죠. 이런 사업을 추진할 때 관계 법령도 당연히 먼저 따져봐야 될 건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공사부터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참 우리나라 공무원들 수준 대단합니다. 대단해. 일반 회사에서 이렇게 사십사억 적자가 났다면은 이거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바로 잘리겠죠. 그런데 공무원들은 철밥통이죠. 그리고 낚시터까지 들어오는 저 해안 도로, 예, 길도 조그맣지만은 이 입구 쪽에는 아예 주차장도 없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그 쿨러, 낚시 가방 이런 거 메고 한 삼백 미터 정도를 걸어서 들어와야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더운데 그 짐 메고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이까지 낚시하러 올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큰 낚시공원을 짓는데 주차장 부지도 마련 안 하고 이렇게 무대포로 밀어붙여서 낚시터만 떨렁 만들어 놨습니다. 운영하는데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어촌계원들도 나이가 상당히 많죠. 요새 농촌이고 어촌이고 다 보면 칠십 대 이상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여기 낚시터 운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매일 물 청소해야 되고 저기 해상콘도 실내 청소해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도저히 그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운영을 못하죠. 그래서 젊은 어촌계장 혼자서 이 큰 낚시터를 관리를 했답니다. 이 정도 규모의 시설을 혼자 관리한다는 것은 당연히 무리죠. 결국에 그 젊은 어촌계장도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운영을 포기를 했습니다. 저도 소시적에 낚시광이었습니다. 거제 통영 상당히 자주 왔죠. 도시어부 방송 이후에 낚싯배가 세 배, 네 배가 늘어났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매일 고기를 싹쓸이해서 지금 자연산은 씨가 말랐습니다. 그리고 공공연한 비밀이 또 하나 있죠. 우리나라 활어 수입 엄청 많이 합니다. 뭐 중국, 일본 이런 데서 들여오죠. 그러면 그거를 바로 수입산이다 해가 횟집에 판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꺼리기 때문에 이 그 활어들을 갖고 와가지고 국내 양식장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키우면 국내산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출하를 하는 겁니다.
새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대하라고 이야기하는 것들 엄연히 따지면 대하가 아니고 흰다리 새우입니다. 그것도 동남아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똑같은 방식으로 국내에서 일정 기간 키워서 국산이라고 둔갑을 또 시킵니다. 삼 개월 동안 국내 양식장에서 키우면은 법적으로 국산으로 인정을 받지만은 그거 삼 개월 됐는지 안 됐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여기 해상 콘도도 지어놨는데, 예, 이 해상 콘도 한번 가보면 진짜 고기 안 잡힙니다. 왜냐하면 매일 이 자리에서 고기를 뽑아 먹는데 고기가 남아 있겠습니까? 가격만 비싸죠. 하룻밤 자는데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이렇게 합니다. 예전에 회사에서 가끔 회사 야유회로 해가지고 해상 콘도 빌려서 단체로 이렇게 낚시를 갔는데 어차피 고기 안 잡힌다는 거 잘 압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어시장에 들려서 미리 횟감 다 떠가지고 장만해서 갑니다. 여기는 편의시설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그냥 낚시만 하고 바다 바라보면서 바다 물멍 때리는 그런 시설밖에 안 되는 반쪽짜리 낚시공원을 세금을 들여서 이렇게 지어놨습니다. 다행히 여기는 내만 쪽이라 가지고 파도도 없이 지금 물결이 잔잔합니다. 그런데 만일에 매미급 태풍이 왔다 이러면은 이렇게 사십사억 들인 이 낚시터 시설 완전히 수장되고 사라지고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바다 위에 둥둥 떠있는 우리 세금 사십사억 오늘 구경 한번 해봤습니다. 낚시터 바로 앞에는 거제도 산달도가 있습니다. 여기 산달도로 들어가는 다리를 최근에 놨는데 이 다리 덕분에 사람들이 산달도에 여행을 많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